했습니다. 네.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? 네. 저 뒤쪽에 네.
네, 안녕하세요. 저 비비씨 이웅비입니다.
네.
그 자살 예방 정책에 관해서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, 그 청소년 성소수자 또는 성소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 통계나 실태 조사에 포함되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, 혹시 정부 차원 정부 자살 예방 계획에서 성소수자도 포함하겠다는 논의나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. 네. 저희가 어제 그 자살자에 대한 여러 가지 현황 파악과 대책을 얘기했을 때 연령별 얘기 부분들도 있었지만 청년 그리고 청소년으로 나누어서 학생 청소년 나누어서 이야기가 되긴 했습니다만 약 두 페이지 정도짜리의 보고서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아주 면밀하게 여러 가지로 기준을 나눠서 살펴봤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고요. 제가 말씀드린 게 기준이 좀 됩니다. 학생, 청소년하고 그리고 이, 여기서는 이제 이십사 세까지, 그러니까 고등학생까지를 학생이라고 부르고요. 그리고 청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나이를 나누어서 청년 자살률 뭐 이런 문제들로 다뤘기 때문에 그런 어떤 성적 지향성과 관련된 그 구분은 따로 여기 아직 나눠지지 않고 좀 더 세부적인 수석실에 그 문제에 대한 보고 현황이 더 올라와야 올라올 수, 그 우리가 같이 논의할 수 있는 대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네.
네, 대변인님, 제이티비씨 이승환입니다. 그 경북 청도에서 일어난 철도 네, 사고와 관련해서 이제 좀 인재일 가능성이 높다는 보도들이 잇따르고 있는데요. 혹시 대통령께서 좀 관련 언급이 있으셨는지 또는 메시지를 낼 계획이 있으신지 여쭤봅니다.
네, 요것도 저희가 뭐 늘 안타까워하십니다. 안타까워하시고, 어, 단순한 수신호 내지는 이렇게 무전기로도 서, 서로, 어, 연락을 했으면 이 일종의 재해, 산업재해로서의 죽음이 없었을 텐데라는 안타까움을 표현하셨고요. 그리고 오늘 아침 회의에서도 그 밀폐 공간을 청소하시려다가 황화수소에 중독이 돼서 안타깝게 좀 네, 다치신 분도 있고 좀 그런 상황에 대해서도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획기적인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시면서 안타까워하셨습니다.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 별도의 따로 메시지를 준비하지는 않으셨습니다. 네. 음. 다른 특별한 질문 없으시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